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신축 매물이 수도권에 천 개 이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위치나 금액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의 눈과 발이 되어서 내 옷처럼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드림하우스를 현실로 만들어드릴 마법같은 채널 포근한 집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아파트 현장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합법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위아래 합쳐서 총 삼십육 평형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오늘의 집 테라스도 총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래층에 앞뒤로 두 개, 위에 층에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꼭 넓은 테라스가 아니라 적당한 사이즈의 테라스 찾으셨던 분들 어, 괜찮은 매물로 보이고요. 금액대도 정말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즘에 합법 복층 아파트라고 하면 어, 뭐 오억대, 육억대까지 들어보셨는데 오늘의 집 삼억 후반대로 분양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가 공매로 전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건축 마진, 분양 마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셔서 금액 상담 한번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고요. 일 호선 소사역을 도보 십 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위치이고 주변에 초중고등학교가 열 개 이상 밀집이 되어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 키우면서 생활하시기에도 너무 좋겠습니다. 자차로 십 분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스타필드 시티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또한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내부 구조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바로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복층 아파트 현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쪽으로 신발장, 키 큰 장 총 네 칸 들어가 있고요. 하부 띄움 시공에 간접 조명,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설치되어 있는데요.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주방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동 동선에도 유리하고 조리 동선에도 불편함을 없앤 구조죠. 위쪽으로 식탁 조명 잘 들어가 있는데 이쪽에서 우리 사 인 가족 오붓하게 식사하셔도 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사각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으면서 거임목 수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조리대 공간 잘 나와 있으면서 콘센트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대형 후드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주방 환기창까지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어, 연한 그레이톤의 컬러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모던한 느낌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으로는 냉장고 자리인데요. 냉장고 자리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죠. 어, 비스포크 쓰리 도어나 아니면 양문형 두 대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걸로 보이고 위쪽으로는 어, 상부장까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살펴보셨고요. 바로 뒤쪽으로 주방 베란다 위치해 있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죠. 사이즈 굉장히 여유로운데 어, 수전 잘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주방에서 배출되는 생활 쓰레기나 분리수거 같은 거 놓기에도 괜찮고, 뒤쪽으로는 대피 공간인데 대피 공간도 굉장히 사이즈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죠. 어, 집 많으신 분들, 잔집 많으신 분들 이쪽에다가 뭐 창고 용도로 보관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 테라스가 총 세 개가 있는데요. 어, 주방 뒤쪽으로 나와 있는 테라스 같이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 사이즈 굉장히 넓죠. 이쪽에 어닝 하나 치시면 뭐 비나 눈 같은 거 막아줄 수 있고 어, 나름대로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으니까 이쪽에서 뭐 바람 쐬는 용도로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뭐 빨래를 널으실 수도 있고 어, 여러모로 활용도가 많은 테라스 되겠습니다. 주방과 테라스까지 만나보셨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어, 다시 주방을 가로질러서 보이시는 거실 공간 위치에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이 정도면 우리 삼 인, 사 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티비 공간 아트 월은 광폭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서 조금 더 시원시원한 개방감 보실 수 있겠고, 팔십오 인치 이상 벽걸이 티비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겠고요. 맞은편으로는 화이트 친환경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서 생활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곰팡이 걱정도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사 인용, 육 인용 소파까지도 들어갈 걸로 보이고요. 오늘 우리 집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이런 라인 조명이나 매립 조명까지도 한층 더 우리 집 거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거실 환기창 뒤쪽으로도 테라스가 나와 있는데요. 테라스 한번 같이 나가보겠습니다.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테라스는 어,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테라스여서 이쪽에 뭐 식물, 화분 같은 거 놓으셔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남향이어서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오늘 조금 흐린 게 아쉬운데 날 좋을 때 한번 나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 정말 답답하지 않게 생활하실 수 있겠고, 어, 바로 앞으로 성주산 view까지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속이 확 트이는 그런 테라스인 것 같고, 이쪽 테라스 사이즈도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입맛대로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테라스 살펴보셨고요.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첫 번째 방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열자가 훌쩍 넘는 사이즈고요. 안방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기 때문에 퀸 사이즈 침대에 당연히 배치 가능하겠고요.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남향을 바라보는 환기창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에는 작게나마 어, 드레스룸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 공간에 이렇게 행거 설치하셔가지고 옷 보관하시는 용도로 이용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붙박이장 일자로 설치하셔서 옷 보관하시는 용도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과 이어져 있는 부부욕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부부욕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층 공간은 다 만나보셨고요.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실 차례인데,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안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미관상 조금 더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 막 지저분하지 않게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뭐 죽을 수도 있는 공간인데 계단 밑으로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짐 보관하시는 용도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층으로 한번 같이 올라가 보시죠.
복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와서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곳 두 번째 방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두 번째 방도 열자가 넘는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 한쪽으로 침대 배치하시고 맞은편으로는 붙박이 장이나 아니면 책상 같은 거 배치하셔서 우리 어린 자녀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두 번째 방도 열자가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한번 편한 대로 연출하시면 알맞은 방 되겠습니다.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 위쪽으로는 메인 조명까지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살펴보셨고요. 바로 옆에 세 번째 방 위치해 있는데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훌륭하게 잘 나와 있죠. 오늘 우리 집 각 방들이 전부 다 열자가 넘습니다. 세대 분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우리 뭐 부모님 방이나 아니면 형제 자매 방 이렇게 이용하셔도 되겠고, 우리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 많죠. 복층의 최대 장점이 우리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밑에서 뭐라고 하는 세대가 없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고 재미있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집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배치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환기창 잘 들어가 있으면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 메인 전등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만나보셨고요. 다음 보실 공간은 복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사이즈도 여유롭게 잘 나와 있고 어, 티비 공간 아트 월 아래층에서 보셨던 것처럼 광폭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어, 벽지도 똑같이 친환경 실크 벽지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대형 티비, 뭐 사 인 소파 충분히 들어갈 걸로 보이고 거실 환기창 뒤쪽으로도 또 이 층에 있는 테라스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집 아래층에 테라스 두 개, 위에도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하나 있기 때문에 어, 세대 분리하셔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아래층에서 보셨던 테라스랑 전경이 똑같습니다. 막힌 거 하나도 없고요. 어, 산 조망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탁 트인 느낌, 좋은 공기 마시면서 힐링 라이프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테라스 만나보셨고 어, 거실 맞은편으로는 주방 위치해 있는데요. 오늘 우리 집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 이렇게 복층에도 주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싱크볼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 상하부장도 여유롭게 들어가 있고 뭐 콘센트나 인덕션 후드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앞쪽에 이쪽에 뭐 식탁 하나 설치하셔서 위에서도 식사 가능하시겠고요. 여러모로 장점이 정말 많은 복층 아파트인데 와, 삼억 후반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복층에 있는 화장실 한번 만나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복층 화장실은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조적으로 샴푸 박스도 잘 들어가 있고 예쁜 불이 들어오는 엘이디 거울, 상부장, 탑볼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꼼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살펴보셨는데요. 합법 복층 구조의 삼십육 평형 신축 아파트, 어, 굉장히 비쌀 거라고 예상을 하셨지만 삼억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까지 내려왔습니다. 실제로 나오셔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